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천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이나라입니다.
아, 여러분들, 네. 난 이렇게 인사하면 카메라 앵글이 내려가네.
<laughs>
종이나라님, 이제는 이제 종이나라님도 제 상대가 되지 않아요.
네.
진짜로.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진짜로.
아, 천양님이 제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야! 내 상대가 이제 아니라고.
<laughs>
아, 암튼 여러분들, 네, 오늘 진행할 뭐 다들 짐작하셨죠?
네. 네.
네, 이제 오랜만에 이제 종이나라 이렇게 모셔가지고, 네, 이제 그냥 아주 아작을 내버리려고, 아작을.
우후! <laughs>
아작을 한번 내버리려고 그냥 제가 한번 또 종이나라님 모셨고요.
네.
네, 요번에도 이와 같이 그냥 포켓몬 럭키 그 블럭을 이용한 나온 포켓몬을 이용해서 네, 서로 대결을 펼치는 룰로 가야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 이거 lucky block 까가지고 이거 하나씩 뽑고 그거 너무 진부해요.
<laughs>
인정? 아, 인정이야, 노인정이야.
인정.
인정. <laughs> 왜 이렇게 늦게 대답해?
<laughs>
아니, 그게 아마 이제 그게 부족할 거예요. 그 뭐냐, 그 마스터볼.
어떤 게요?
일로 오세요. 제가 드릴게요.
아하. 네.
있는 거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하. 아, 맞아, 맞아.
아, 이번에도 이거 이번엔 전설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전설 못 본 지가 꽤 됐어.
그래요?
네,
제가 한번 뽑아드릴게요, 또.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종이나라면 왠지 가능할 것 같아.
<laughs> 그죠?
알았어, 아무튼 하나하나씩 뽑아봅시다.
네. 네.
하나, 둘, 셋. 야!
흥.
홀리?
99?
이거 뭐야? 이거 입어야지 그냥.
오케이, 99 잡고.
99?
네. 버섯모. 괜찮아. <gasps> 코뿌리.
아, 근데 레벨이 너무 높아. 아, 48이면.
잠깐, 코사노 뭐야, 얘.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건 뭐냐?
파라섹트. 아하. 켄카!
아, 캔커다.
아싸, 켄카!
아, 근데 활구?
<laughs> 네.
이거 뭐지?
와, 이거 뭐야? 휠구.
휠구. 그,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아, 자.
네. 아, 우와. 네.
그 캔카가 되게 그게 많아요, 약점이.
진짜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건 몰라.
핫삼이다.
핫삼. 겉멋에 살고 겉멋에 죽는다. 핫삼.
핫삼이 칼춤하면 또 유명한 또 핫삼이죠?
<laughs> 뭐야, 아킬레스건에 화살 한 발 맞았네? 이런.
누워? 와, 오랜만이다.
핫! 냐옹. 냐옹, 냐옹.
아이고, 진짜 그냥 잡히지.
<laughs> 오케이. 솜솜코. 아이, 별로야. 엥? 곡괭이다. 잠깐만, 이거 행운 곡괭이로 캐면 설마.
에이, 설마.
있나? 헐!
아, 없구요, 그런 거.
아. <laughs>
와, 스라크랑 핫삼이 동시에 나왔어. 뭐야?
뭐야, 아이템밖에 안 나오네? 꼬리선.
그거 아주 야비한 생각인 거예요. 네?
<laughs> 아, 뭐야?
피콘.
아이템 나왔다. 추적자 이빨 나왔다. 아이, 성공하는 거. 아, 이거.
아, 근데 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냐?
에이씨. 램프라! 램프라 대박인데?
아, 얘 뭐야, 이거.
<laughs> 한 대 맞으셨네.
아, 아파. 어? 아, 토대북이다.
토대부기. 아싸, 식스테일.
어? 아, 또 얘만한 애가 없죠. 얘가 되게 좋더라고요, 보니까.
뭐였지? 못 봤다.
아, 뭐래도지. 아, 일단 찾고. 어? 나도 나왔다.
크로벨.
나도 나왔다.
뭐?
아니, 퀴크로구나.
아, 퀴크로?
단단지.
저랑 똑같은 거 나오셨네. 폭타!
폭타.
민용! 아싸!
아, 민용이다.
민용! 망나뇽이죠? 오호호호! 거대 코뿌리!
아.
천양님 거 코뿌리가 48레벨인데 저 거대 코뿌리로 45레벨짜리 나왔습니다. <laughs> 이것도 있네요.
아하, 참.
단굴 2레벨? 아, 단굴이 뭐였지?
아니, 모래무지랑 고지 나오고 스라크랑 핫삼 나오고 왜 이래?
기가이어스인가? <laughs> 폴리곤이다.
뭐야? 폴리곤 잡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네.
레벨 오지게 튕기거든요.
<laughs> 네더의 별! 네더의 별 섞어도 되죠?
어? 팬덤! 뭐라고요?
네더의 별 포켓볼이랑 섞어도 되죠?
레드앱을
럭키블럭이랑.
그렇게 뭐 하세요?
오케이! 가자! 한 개, 한 개, 전! 깜짝이야. 튕긴 줄 알아.
뭐야?
<laughs> 신전.
이거 뭐세요? 아, 종이 날아갔네, 기분.
<laughs> 아, 그렇게 좋으세요?
네.
에잇! 아, 괴력몬.
그게 나온 거예요? 그거 나온 거예요?
네.
헐.
아, 그 괴력몬 괜찮은데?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지금 3개 남았고요.
마그마 부스트. 네.
아, 2개 남았고요.
네.
하나 남았고요! 가자! 아! 아니, 어떡해. 2개 연속 아무것도 안 나오지?
리저! 리저! 아! <laughs> 저도요.
아, 진짜 안 나온다. 아니, 요즘에 전설 이거 패치됐나봐. 요즘에 전설 본 적이 없어.
<laughs> 전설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아무래도 레벨업하는 작업, 레벨업하는 그 시간 내에 튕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작업을 후딱 끝내고 이제 포켓몬까지 딱 세팅한 뒤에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뿅!
야스!
예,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레벨업과 이제 포켓몬 선정을 다 완료했고요.
네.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 이제 각자 이제 화면의 왼쪽에 보시면 다들 포켓몬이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났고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래야 될까, 여러분들 이 레벨업하는 과정이 요즘에 포켓몬이 너무 많이 튕겨가지고 그냥 저희가 차라리 녹화를 안 키는 편이 나을 정도로 편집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오케이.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그냥 쓱 지나가는 쪽으로 방법을 모색했으니까 너무 불만 갖지 마시고, 아무튼 종이나라 준비 다 되셨나요?
네. 네, 저도 준비 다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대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출발!
말.
아, 좋았어. 이번에는 오늘은 이길 거야. 오늘 이길 수 있어.
저번에 졌나요, 저한테?
네. <laughs>
아, 언제 졌지?
저번에 그 킹크랩 후에 한 번 더 졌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런가요?
네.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네.
하나, 둘, 셋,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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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대포문호?
아,
오케이.
때리지 마세요.
영린!
때리지 마세요. 안 돼, 잠깐,
영린! 아, 영린 완전 쓰레기.
아, 나.
아. 어, 뭐야, 완전 센데?
아, 잠깐만.
뭐야, 나 영린 왜 계속 써? 잠깐만. 어? 뭐야, 영린 왜 계속 써? 오, 깜짝이야.
진공파!
에? 그게 뭐지? 기습!
와, 왜 이렇게 세?
와, 효과 굉장했어. 와, 대박이다.
근데 오, 저.
아! 아, 뭐야, 나 공격했어. 아, 이런?
아싸, 다행이다. 아싸! 한번 마무리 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토대무기!
그렇지!
<gasps>
나는, 야! 그렇지! 토대부기! 와, 뭐야, 왜 이렇게 세지? 토대부기한테?
뭐야, 왜 이렇게 세요, 그거? <laughs> 대박이야. 잠깐만, 아쿠아테일!
뭐야, 야, 나 토대부기가 그냥 날아갔어.
아쿠아테일! 와, 토대무기 그냥 날아갔네? <laughs> 진짜? 대박이다. 드래곤테일!
오로라빔!
뭐, 왜 이렇게 세다! <laughs>
오로라빔! 내가 상성 공부를 잘했으니까 오로라빔! 빨리 오로라빔!
잠깐만. 램프라!
오로라빔! 뭐야?
와, 나 죽는 줄 알았네.
아.
<laughs> 뭐야, 이게?
우와, 와.
팬텀! 섀도볼!
그렇지, 길동무!
뭐야?
그렇지, 아.
뭐야?
됐어.
완전 세. 잠깐, 마그마번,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팬드라. 이상한 빛!
아, 그래, 네가 맞아라.
오케이, 대장이 혼란에 빠졌어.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아니, 한 번쯤 적중하면 돼.
나와라, 크로벳! 오케이, 오케이, 자신을 공격했어.
아,
<laughs> 멍청한 녀석. <laughs> 오케이. 에어 슬래시!
죽지 마. 아, 죽었다.
Nice!
큰일 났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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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죽을 뭘로 잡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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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음 거 내보내세요, 빨리! 폭타? 예, 폭타, 폭타 그 녀석쯤이야. 이상한 빛! 오케이, 폭타 혼란!
아, 진짜 큰일 났. 오, 분노!
잠깐만, 큰일.
그렇지, 폭타야.
에어 슬래시!
버텨! 버텨! 폭타, 버텨!
에어 슬래시!
그렇지, 분노야!
아!
아, 나이스! 아, 마감한 번이다.
이상한 빛!
아, 그래, 너가 한 번 더 맞아!
오케이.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아, 자, 이건 아닌데. 오케이, 캔카 나와. 약해, 약해, 약해. 기사회생!
개쎄! 이게 뭐야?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나 근데 물이 너무 약한데?
불대문자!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불대문자! 아, 또 폭타야. 잠깐만. 불대문자!
지진!
아쿠아테일! 가자, 아쿠아테일, 아쿠아테일! 아쿠아테일! <laughs> 어? 잡았다. 저 펜드라? 펜드라가 뭐지? 아, 모르겠다. 아쿠아테일! 아쿠아테일!
이빨 사파테크!
아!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종이나라님이 그냥 옛날에 거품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아니에요.
종이나라 그 다음에 좀 기대할게요.
네.
요번에 진짜 램프라 그 어둠의 돌로 진화도 안 시키고 너무 안 이랬어요, 진짜.
어? 그러고 보니 진화를 안 시켰네.
네, 아, 지금 종이나라님 요즘에 많이 좀 열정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힘내세요. 제가 일격에 초리 날린 겁니다.
<laughs>
자, 이거 이 종이나라님이 한번 이제 내일 다음에 또 이제 단단하게 나올 거예요, 그죠?
네.
여러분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종이나라 유튜브와 천양 유튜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또 다음에 이제 종이나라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나라님 멘트 한번 하시죠.
네. 다음에는 꼭 진화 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laughs>
네, 여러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봅시다. 바이바이.
뿅!